안녕하세요. 책 읽는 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당신이 옳다. 지은이 정혜신, 출판사는 해냄. 책 제목만 들어도 내 편이 되어주는 것 같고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저자 정혜신, 30여 년간 정신과 의사로 활동하며 1만 2천여 명의 속마음을 듣고 나누었다. 최근 15년 정치인, 법조인, 기업, CEO와 임원 등 자타가 인정하는 성공한 이들의 속마음을 나누는 일을 했지만 동시에 우리 사회 곳곳에서 벌어지는 트라우마 현장에서 피해자들과 함께했다. 진실의 힘에서 집단 상담을 이끌었고 쌍용 자동차 해고 노동자와 그의 가족을 위해서 와락이라는 심리치유 공간도 만들었다고 합니다. 세월호 참사 직후 치유 공간 이웃을 만들고 참사 피해자들의 치유에 힘썼다고 합니다. 저서로는 당신으로 충분하다, 정혜신의 사람 공부, 죽음이라는 이별 앞에서, 사람 vs 사람, 남자 vs 남자 등이 있고 공조로는 홀가분, 천사들은 우리 옆집에 산다 등이 있다. 맨 앞에는 내 아내의 모든 것 하고 남편분이 쓰신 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앞에 프롤로그, 자격증이 무용지물인 트라우마 현장. 자격증이 있다고 해서 심리를 잘하고 상담을 잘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정말 마음으로 상담해야 정말 그 사람에게 더 힘을 주고 위로를 주는 것 같습니다. 적정, 심리학의 핵은 공감이라고 합니다. 경계를 품은 공감, 그 입체적인 공감은 집밥 같은 치유, 적정 심리학의 핵이다. 잘 모르고 보면 저걸 가지고 뭘 할 수 있단 말이야 라고 할 수도 있지만 공감의 위력은 어떤 힘보다 강하다. 이것은 부유하든 가난하든 강자든 약자든 많이 배웠든 못 배웠든 노인이든 아이든 누구에게나 적용된다. 2018년 9월 정혜신. 차례 1. 왜 우리는 아픈가? 2. 심리적 CPR. 3. 공감. 4. 경계 세우기. 5. 공감의 허들 넘기. 6. 공감 실전.
우리가 대중의 사랑을 받는 스타라를 보면 온전히 맞추는 사람만이 살아남는 생태계여서 최종적으로 살아남는 존재가 바로 스타라고 합니다. 나를 너에게 맞추는 촉이 고도로 발달한 사람만이 도달할 수 있는 경지가, 다르게 표현하면 스타가 누리는 지위와 힘은 빼어난 재능과 고도의 촉을 바탕으로 자기 소멸의 경지에 다다른 이가 누리는 화려한 보상이다. 그런 삶에서 벗어날 수 있지만 스타라면 그런 삶에서 지속적으로 벗어날 수 없다. 그래서 스타는 화려하게 시든 꽃 같다. 스타의 삶은 우리 삶의 완전한 축소판이다. 일상에서 누군가의 기대와 욕구에 맞춰 끊임없이 나를 지워간다는 측면에서도 그렇고 자기 소멸의 벼랑 끝에서 SOS를 치는 삶을 살고 있다는 측면에서도 그렇다. 내 삶이 나와 멀어질수록 위험하다. 나가 흐려지면 반드시 사람은 병든다. 인기 절정의 연예인도 결정적 실수나 악성 댓글 한 번에 그간의 모든 환호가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모래알이 된다. 살던 삶의 끝자락에서 더없이 기진맥진해져서 생 전체에서 마지막 손을 놓아버리게 되는 것이다. 누구든 내 삶이 나와 멀어질수록 위험해진다. 노인 일반으로 바라보는 시선. 우리 사회에는 노인을 바라보는 양극단의 시선이 있다. 한 축은 노인에 대한 폄하다. 노인을 현실 감각을 잃어버린 분별력 없는 사람으로 본다. 무시하거나 조롱한다. 상대적으로 젊은 사람들은 노인을 노인이라는 집단적 정체성이 전부인 존재로 바라본다. 유기체가 아닌 노인 일반으로 바라보는 시선은 그 존재에 대한 무례다. 그 시선은 그의 개별성을 몽땅 휘발시킨다. 누구나 노인이 되고 나이가 드는데 그러면 안 되겠죠. 내가 옳다고 말하는 것이 먼저. 내가 옳다는 확인을 받으면 집을 나가겠다, 죽겠다, 죽이겠다는 따위의 말들은 이내 아침 이슬이 된다. 당신이 옳다는 말을 꺼리낌 없이 할 수 있으면 아침 이슬과 멱살잡이하는 허무한 일은 더 이상 하지 않게 된다. 당신이 옳다. 그 짧은 문장만큼 누군가를 강력하게 변화시키는 말은 세상에 또 없다.
감정, 희로애락이 차단된 삶의 끝은 한 사람이 제대로 살기 위해 반드시 있어야 할 스펙이 감정이다. 감정은 존재의 핵심이다. 내 감정은 오로지 나다. 감정을 억제하고 투명인간 취급을 당하며 존재가 거의 희미해진 삶의 종착역은 어디일까? 총에 맞은 사람처럼 조용히 허물어지는 일이다. 고독사가 그 극단적 결과다. 심리적 CPR 또한 마찬가지다. 심리적 CPR은 꼭 배워야 한다. 그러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사람을 살리게 된다. 죽고 싶은 마음에 대해 묻기 시작한다면 이야기를 하다 보면 죽고 싶은 마음 언저리에는 그 사람의 일상에 대해 묻고 듣고 이야기를 나누게 된다. 그의 죽고 싶은 마음을 연결에 대해 궁금한 것이 생기면 또 물으면 된다. 사람들은 누가 죽고 싶다는 말을 했을 때 그 마음에 대해 자세히 묻는 것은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 행위라 여긴다. 아니다. 정반대다. 깊이 주목하고 물어봐 준다면 위로와 치유는 이미 시작된다. 그 개인만으로도 전문가 없이 내내 목숨을 버리지 않는 경우도 있다. 우울감, 무력감은 삶 그 자체일 뿐 병이 아니다. 슬픔이나 무기력, 외로움과 같은 감정도 날씨와 비슷하다. 감정은 병의 증상이 아니라 내 삶이나 존재의 내면을 알려주는 자연스러운 반응이다. 인간의 삶은 벽 그 자체이다. 그런 점에서 모든 인간은 본질적으로 우울한 존재다. 아, 본질적으로 우울한 존재군요, 인간이. 자기를 드러내면, 그러니까 내 감정, 내 말, 내 생각을 드러내면 바로 싹이 잘리거나 내내 그림자 취급만 당하고 사는 삶은 배터리가 3% 남은 방전 직전의 휴대전화와 비슷하다. 심리적 CPR은 나처럼 보이지만 나가 아닌 많은 것들을 젖히고 나라는 존재 바로 그 일을 강하게 자극하는 것이다. 나라는 존재의 핵심이 위치한 곳은 내 감정, 내 느낌이므로 나의 안녕에 대한 판단은 거기에 준해서 할 때 정확하다. 심리적 CPR이 필요한 상황인지 아닌지도 감정에 따라야 한다고 합니다.
너를 공감하는 일보다 더 어려운 것이 나에게 집중하고 나를 공감하는 일이다. 대개는 여기서 걸려 넘어져 공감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사람 구하는 일에서 결정적으로 실패한다. 너를 공감하다 보면 내 상처가 드러나서 아프기도 하지만 그것은 동시에 나도 공감받고 나도 치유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 공감하는 사람이 받게 되는 특별한 선물이다. 공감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배우는 것이라고 합니다. 때로 관계를 끊는 힘도 필요하다. 공감자는 모든 사람과 원만하게 지내는 사람이 아니다. 너도 마음이 있지만 나도 마음이 있다는 점, 모든 사람과 원만하게 지내는 일은 불가능하다. 내가 감당해야 할 몫이 있지만 나만 잘한다고 되진 않는다. 상대가 감당해야 할 몫도 있다. 그것까지 내가 짊어질 이유는 없다. 어떤 관계에서든 납득할 수 없는 심리적 갑을 관계가 일방적이고 극단적으로 계속된다면 이런 관계를 끊을 수 있는 것이 더 건강하다. 내 건강성을 지켜야만 나중을 기약할 수 있다. 공감은 다정한 시선으로 사람 마음을 구석구석 찬찬히 환하게 볼 수 있을 때 닿을 수 있는 어떤 상태라고 합니다. 이해하면 할수록 공감은 깊어진다. 그래서 공감은 타고나는 성품이 아니라 내 걸음으로 한 발 한 발 내디우며 얻게 되는 무엇이다. 경계란 개념은 이상형이 아니라 구체적이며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것이다. 사회적 관계에서 너와 나를 갑과 을로 나눌지 모르지만 심리적으로 모든 사람은 갑 대 갑이다. 갑과 을 같은 사회적 관계로 너와 나의 관계 전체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만 인지할 수 있어도 갑을 관계를 갑갑의 관계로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무엇에 다정하고 무엇에 단호해야 할까? 오래전 우리 집 얘기다. 아들 중 하나가 어릴 때 말도 늦고 학습 속도도 늦었다. 사회성도 부족해서 친구도 사귈 줄 몰랐다. 집에서 먹을 때는 괜찮지만 문제는 외식을 할 때였다. 우리 부부는 아이 몰래 주인에게 양해를 구했다. 테이블 회전이 문제가 되면 그 비용을 우리가 부담하겠다. 그러니 재촉하거나 눈치를 주지 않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 저자는 정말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에 이렇게 하셨나 봐요. 유난히 늦을 뿐 아이는 이해받고 존중받아야 마땅하다. 그러나 그 상황에서 의도치 않게 피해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식당 주인이다. 그래서 우리 부부가 택한 방법이 그거였다.
관계가 깊어질수록 공감이 힘든 이유. 아, 맞아요. 왜 관계가 깊어지면 공감이 더 힘들어질까요? 전문가들뿐 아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일수록 공감에 실패할 확률이 더 높아진다. 관계가 깊어질수록 사람은 더 많이 오해하고 실망하고 그렇게 서로를 상처투성이로 만든다. 서로에 대한 정서적 욕구, 욕망이 더 많아서 그렇다. 아마 이것도 기대하는 게 많아서 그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옆집에 사는 이웃에게는 친절하고 배려심 있게 대해도 내 배우자에게는 그렇게 대하지 않는 것은 쉽지 않다고 합니다. 남에게는 특별한 기대나 개인적 욕망이 덜해서다. 나에 대한 공감이 타인 공감보다 먼저. 타인을 공감하는 일보다 어려운 것. 내 성격 때문에 내가 그동안 외롭게 살았다. 그래서 나를 닮은 아들을 다그치게 된 것 같다는 생각에 나는 절반만 동의한다. 누군가의 속마음을 듣다 자기를 만나면 버선발로 뛰어나가서 반겨야 한다. 내 지난 세월을 누군가에게 다시 이야기하는 과정을 통해서 나도 동시에 공감받을 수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아들 얘기를 한다지만 실은 계속 자기 얘기를 하게 된다. 아들 걱정을 한다지만 사실 지난 시절 자신의 상처와 불안, 회환을 무한 반복하게 된다. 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아들을 제대로 이해하고 만날 수 없다. 자기 모습만을 무한투사하며 불안해하게 된다. 내 상처 속에 매몰돼서다. 너를 공감하는 일과 내가 공감받고 싶어하는 일이 있을 때 항상 내가 공감받는 일이 먼저다. 내가 공감받아야 비로소 왜곡되지 않은 시선으로 너를 제대로 공감할 수 있다. 존재에 집중해서 묻고 더 많이 묻고 더 많이 듣다 보면 사람도 상황도 스스로 전모를 드러낸다. 그랬구나. 그런데 그건 어떤 마음에서 그런 건데 내 마음은 어땠는데. 핑퐁 게임 하듯이 주고받는 동안 둘의 마음이 서서히 주파수가 맞아간다. 소리가 정확하게 들리기 시작한다. 공감 혹은 공명이다.
저도 상대방과 트러블이 있거나 소통이 잘 되지 않을 때 이렇게 묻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이해하다 보면 서로가 이해하게 되고 그랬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이런 과정은 소중한 사람에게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안전하다는 느낌만 있으면 상처받은 사람은 어떤 얘기보다 그 얘기를 하고 싶어 한다. 자기 얘기를 잘 들어줄 것 같은 기미가 조금이라도 보이는 사람을 만나면 조금이라도 낯선 상황이나 낯선 사람에게라도 어떤 식으로든 그 말을 꺼내는 경우가 많다. 이해받고 위로받고 싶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공감이 그렇다고 합니다. 공감이 몸에 배인 사람은 순식간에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 없는 것 같은 공간이 순식간에 눈앞에 펼쳐진다. 사람들 마음속에 공감이 하는 일이다. 사람은 그렇게 해서 사지를 빠져나올 수 있다. 공감의 힘이다. 그렇게 놀랍고 아름다운 공간의 힘을 내가 가진 경험과 정성을 다해 펼쳐놓았다. 그의 말에 의하면 이것이 지금 내가 가진 나의 모든 것이다. 지금 마음이 어떠세요? 도대체 얼마나 힘들었던 거예요? 만성적인 나, 기근과 관계의 갈등에서 시달리는 우리들, 지금 여기를 살아가고 있는 나를 구하고 너를 돕고 싶은 이에게 전하는 결정적 위로와 세심하고 과감한 지지, 사람을 살리는 강력한 힘, 치유자 정혜신이 전하는 공감에 대한 모든 이야기가 이 책에 가득 있습니다. 이 책은 두께도 300페이지가 넘고요. 공감의 능력은 타고난 게 아니고 훈련이며 이해하는 데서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타인과 이해하면서 공감을 잘하는 그런 사람, 따뜻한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